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도리다육입니다. 날씨가 진짜 지금 며칠째 비가 연속으로 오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잠깐 소강 상태인 것 같고 또 올 것 같은데 내일까지는 일단 이번 주말 지나고 조금 며칠만 참으면 아마 장마는 거의 마무리가 되지 싶어요. 기분이 너무 꿀꿀해서요. 너무 습하고 하, 너무 막 우울하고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냥 조금 화려한 화분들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읍내 화분이고요. 제가 옛날에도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죠. 자, 제가 삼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칠만 원짜리 사이즈 준비했고요. 지금 보시는 게 삼만 원 사이즈입니다. 어, 국민이 심기에 되게 좋은 모양이에요. 사각형이고요. 어, 높이 요 정도 되고요. 옆에 가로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 번, 일 번 여기 삼만 원짜리예요. 한 내경 한 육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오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일 번이고요. 이 번 화분이고요. 이 번 화분도 마찬가지로 삼만 원짜리입니다. 어, 모양, 얘네 화, 꽃 하나하나가 워낙 그림이 디테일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화분만 두고 보시기에도 예쁘고요. 저는 얘네를 좋아하는 게 이 삐뚤빼뚤한 모양이 너무 예뻐요. 음, 정형화돼 있지가 않아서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소, 소품 국민이들 심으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가로 길이 요렇게 됩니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화분, 삼 번 화분도 마찬가지로 어, 삼만 원짜리고요. 소품창, 소품창 예를 들어서 작은 사이즈 블루, 어, 블루 드래곤 같은 거 심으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뒷모습까지 요, 요 톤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하얀 톤이. 다리 모양도 예쁘고요. 다리 모양도 예쁘고요. 높이는 아까 거랑 비슷합니다. 높이는 얘도 마찬가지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사이고요. 너비는 대략 한 보시죠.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 사이 되겠네요. 사 번, 사 번 화분도 마찬가지로 삼만 원짜리. 그리고 얘도 소품 아가보이데스들 심기에 좋습니다. 예쁘죠? 이 초록색 화분 은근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제 취향 색깔은 아니긴 해요. 저는 이, 이, 이 짙은 초록색을 저는 딱히 좋아하진 않는데 실제로 심어놨을 때 예를 들어서 멀로라든지 좀 뽀얀 애들 심어놨을 땐 되게 예쁘긴 합니다. 요게 사 번이고 사 번도 마찬가지 삼만 원이에요. 오 번입니다. 오 번도 삼만 원짜리고요. 얘 되게 화려하지 않나요? 이 큰, 큰 꽃이, 큰 꽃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하나구나. 하나에 저건 꽃인가요? 꽃잎인가요? 하여간, 어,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약간 제가 이번에 오키나와 가서 봤던 히비스커스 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 네, 요것도 삼만 원짜리고 국민 심으시기에 좋아요. 높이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사이고요. 가로 길이 요거 한 보자 육 센티미터, 내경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육 번! 육 번은 약간 더 균일한 사각이에요. 어, 아깝게 아래쪽이 찌그러져 있고 한 모양이었다면 이거는 약간 연두색과 노란색 사이에 빨간색 꽃 포인트 들어가 있고요. 높이 비슷하고요. 높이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사이, 너비 마찬가지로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요거는 됩니다. 가격은 마찬가지로 삼만 원이에요. 제가 지금 일단 삼만 원짜리들 먼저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소품창 심기 좋으신 사이, 좋은 걸로 보여드릴 겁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삼 번, 사 번 그런 모양들이에요. 사이즈 다 같습니다. 제가 사이즈 생략할게요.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어, 요거 구 센티미터, 높이 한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사이, 요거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너비는 보시면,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높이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사이, 너비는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사이, 요 정도 보시면 될 겁니다. 요거는 지금 칠 번 화분이고요. 칠 번. 예쁘죠? 노란색. 노란색에다가 핑크색 큐빅 들어가 있어요. 핑크색 큐빅 들어가 있고, 꽤 그림이 디테일하게, 어, 넓게 들어가 있어서 심으시기 예쁠 거예요. 요게 칠 번이고요. 자, 팔 번. 짙은색 화분이에요. 짙은 검정색. 검정색 화분. 먼지가 살짝 앉았네요. 검정색 화분이고요. 요걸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꽃이 되게 예뻐요. 돌려서, 물레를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얘들은 한 요 정도, 제가, 제가 보기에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아니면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정도 사이즈 식물 심으시면 딱 예쁠 거예요. 팔 번이고요. 구 번 화분입니다. 구 번 화분. 되게 예쁜 잘 나온 핑크색이고요. 되게 고급스럽게 나온 핑크색에 파란색하고, 어, 붉은색, 약간 주황색 꽃이 같이 그려져 있는 모양이에요. 사이즈는 아까 보셨을 거고요. 요거 구 번 화분 마찬가지로 삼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같은 화, 같은 핑크색인데요. 십 번이고요. 같은 핑크색인데 꽃이 다릅니다. 꽃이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꽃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나비. 어, 아까 그 파란색 나비였나 보네. 나비 날개였나 보네. 나비가 그려져 있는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 번이고요. 십 번 화분 가격은 마찬가지로 삼만 원이에요. 십일 번, 십일 번 화분, 얘는 아주 정열적인 붉은색에 대빵만한 꽃이 한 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큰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얘도, 얘도 되게 괜찮겠네요. 오히려, 오히려 잔잔한 거 여러 개 있는 것보다 큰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를 권해드리고 싶네요. 이건 삼만 원짜리고요.
십이 번 화분입니다. 아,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어제 어, 그 저희 제가 소개시켜드린 유기, 유기농자재 이제 응애용, 깍지용, 그리고 진딧물용 세 가지 유기농자재 설명드렸잖아요. 그거 제가 좀 독하게 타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써있는 비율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조금 더 독하게 탔어요. 독하게 타서 저희 매장에 처리를 싹 했거든요. 근데 놀라운 걸 발견을 했습니다. 그게 그렇게 약간 더 강하게 치니깐요, 제가 발견하지 못했던 애벌레들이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처리를 하고, 사실 저는 왜 조금 더 독하게 쳤냐면 거미줄이 너무 많아서, 거미가 많다 보니까 거미가 식물에 해를 주진 않아요. 사실은 거미는 오히려 익충이 맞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시는 손님들한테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아, 거미를 좀 정리를 해야겠다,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조금 독하게 싹 쳤어요. 그러니까 거미는 거의 바로바로 이제 반응이 오더라고, 거의 죽더라고요. 근데 발디, 저희 발디 포트 있는데 이렇게 갔더니 뭐가 꼬물꼬물꼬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될까요? 애벌레들이 떨어져 갖고 어디서 나왔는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솔직히 다육식물 키우면서 그런 생김새 애벌레를 처음 봤어요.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애벌레들이 나와서 그 약을 맞고 꼬-, 되게 고통스러워하면서 꼬물꼬물꼬물하면서 죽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이 약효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을 수도 있겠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달 드리려고 중간에 조금, 음, 딴소리를 좀 했고요. 이 화분은 십이 번 화분이고요. 예쁜 노란색이에요. 예쁜 노란색에 빨간색 큐빅 포인트가 아주 눈에 잘 들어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또 돌려볼까요? 물레를. 마찬가지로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아까 거기서 보시면 되고요. 이게 십이 번 화분입니다. 다음은 토어 화분이에요. 갑자기 네, 읍내 화분 하다가 토어 화분도 좀 보여드리려고. 요거 팔천 원짜리고요. 팔천 원짜리고요. 소품 심으시기에 되게 좋아요. 어떤 분이 댓글에, 어, 토어 화분 작은 것도 좀 올려주세요 하시더라고요. 근데 종류가 많진 않아서, 어, 요거 가, 아까 그 보통 삼만 원짜리 읍내 화분이랑 사이즈는 같아요. 팔 점 몇 센치 되겠네요. 구 센티미터 조금 빠져요, 높이는. 그리고 너비는 얼마나 되느냐, 내경으로 사 센티미터, 한 칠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토어 화분 요거 십삼 번이고요. 팔천 원이에요. 다음 화분도 토어 화분입니다. 토어 화분 만 천 원짜리고요. 십사 번이에요. 만 천 원짜리 약간 큰 사이즈예요. 높이 보시면, 높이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에 <clears throat> 가로는, 어, 볼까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가로는 요렇게 나옵니다. 참고하시고요. 만 천 원이에요. 다음은 너무 귀여운 사이즈의 토어 화분이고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오천 원짜리예요. 오천 원. 되게 예쁘지 않나요? <laughs> 너무 모양이 귀엽게 나와서. 얘는요, 국민이 심으시고 약간 넘치게, 약간 화분에서 넘치듯이 심어주시면 훨씬 귀여울 거예요. 어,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구 센티미터 정도 높이 되고요. 너비는 보자, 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가격 오천 원짜리 십오 번입니다. 다음도 토어 화분이에요. 팔천 원짜리고요. 팔천 원짜리고요. 자, 높이는 얘도 마찬가지로 비슷할 것 같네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오늘 보여드리는 사이즈 대체로 높이가 비슷하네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너비는 대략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토어 화분 십육 번 팔천 원짜리예요. 다시 읍내 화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돌아와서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삼만 원짜리 제가 소품 아가보이데스 심으시면 예뻐요 한 거보다 큰 사이즈예요. 요게 지금 오만 원짜리고요. 오만 원 사이즈 화분입니다. 오만 원짜리고요. 이 노란색이 되게 잘 나왔네요. 희한하게. 이 빨간색 배경이랑도 좀 잘 어울리고. 이 사이즈들은 다 나가고 이거 하나 남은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남은 걸로 보입니다. 어, 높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대략 한 십, 십삼 센티미터, 십, 십이, 십삼 고내외네요. 요게 십칠 번입니다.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 사이즈들은 위로 좀 긴 롱분들이에요. 롱분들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씩입니다. 롱분 칠만 원짜리고요. 예쁘죠? 제가 보기에 가장 쓸모가 많은 사이즈 같아요. 가장, 그러니까 늘어지는 거, 목대 있는 거 심으시기에도 좋고, 물론 아가보이데스 종류는 별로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 개 중에도 왜 자꾸 이렇게 늘어진 애들은 심으셔도 괜찮고요. 요거 십팔 번 화분이고요. 십팔 번 화분 높이 다시 한번 볼까요? 높이는 제가 요걸로만 보여드릴게요. 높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너비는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조금 빠집니다. 십팔 번이에요. 다음 십구 번 하늘색 화분입니다. 하늘색에 빨간 포인트 들어가 있는 화분이고요. 얘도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사이즈는 대략 십, 십오 센티미터, 높이 십오 센티미터 조금 빠지네요. 그리고 너비는 대략 한 구 센티미터. 요거는 조금 더 좁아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뒤에까지 한번 보시고요. 됐습니다. 번호는 십구 번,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다음은 이십 번 화분입니다. 이십 번이고요. 정열적인 빨간색, 가격 칠만 원. 오, 얘도 아까, 얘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오만 원짜리나 아니면 삼만 원짜리 중에 제가 왜, 어, 큰, 큰 꽃이 들어가 있네요 했던 거랑 세트로 두셔도 예쁠 것 같아요. 전체 모습 보시고요. 얘는 아구가 조금 넓습니다. 다른 것보다 조금 더 넓어요. 높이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음, 아구가, 아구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너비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십 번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린 화분 중에 얘가 제일 마음에 들긴 해요. 이십일 번이고요. 이십일 번이고요. 이 꽃의 배치가, 어, 되게 세련되지 않나요? 딱, 딱 필요한 곳에 필요하게 들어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마찬가지로 칠만 원이고요. 높이는 십, 십사, 십오 정도 나오고요. 너비는 제가 그냥 보여드리지 않고 불러드릴게요. 너비도 십에서 십일, 십에서 십일 그 사이입니다. 이십일 번 화분이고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이번에도 핑크색 화분, 핑크색 화분, 얘는 조금 귀여운 타입이네요. 꽃을 되게 단순화시켜서 했는데, 어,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은 칠만 원이고요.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전에 거보다 조금 작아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너비는 대략 구 센티미터, 구, 아니, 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다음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화분이고요. 가격 마찬가지 칠만 원이고요. 초록색, 짙은 초록색 배경에 잔잔한 꽃들이 들어가 있는 화분이에요. 비가 또 떨어지네요. 빗소리가 조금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거의 다 됐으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사이즈고요. 높이는, 그리고 너비는 십 센티미터 조금 빠져요. 구 점 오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가격 칠만 원짜리 이십삼 번입니다. 다음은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칠만 원 사이즈고요. 밝은 노란색에, 어, 이 꽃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요. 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음, 사이즈가 좋은 편이에요. 얘는 다른 것보다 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높이가, 어, 가로 너비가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도 나와요. 네, 요거는 칠만 원짜리 이십사 번 노란색 꽃 그림 화분입니다. 하우스에서 듣는 빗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개인적으로는 너무 매일 들으니까 조금 지겹습니다. 조금 맑아졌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이십오 번 화분입니다. 이십오 번 칠만 원짜리고요. 이 배경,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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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게 뭐라, 무슨 색이라 해야 될까요? 아이보리색에 가까운 이 화이트 톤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가격은 칠만 원짜리고 얘도 방금 전 거랑 비슷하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거의 십육, 십칠 센티미터 높이 나오고요. 가로로는, 가로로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생겼고요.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이십오 번입니다. 마지막 두 개가 남았습니다. 요거는 십이만 원짜리 사이즈고요. 아, 그냥 찬찬히 보십시오. 너무 예쁩니다. 약간, 약간 두께감이 있는 질감이고요. 화분 자체가 약간 두께감이 있고 벚꽃 색깔이 좀 꽃 색깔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고급스럽고 사이즈도 좋고요. 사각이라 뭘 심어도 편하고 정리하기도 편하고 합니다. 높이는 십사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십사 정도 나오고요. 사각, 거의 정사각 화분이니까요. 내경으로 봤을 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사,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십육 번 화분이고요. 요거는 십이만 원짜리예요. 다음은 이십칠 번 화분입니다. 이십칠 번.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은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 세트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세트로 해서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심어놓고 싶은 욕심도 있습니다만, 어, 제가 또 구해놓지 못할 것 같아서 일단은 먼저 올려드립니다. 만약에 안 나가면 제가 그냥 심어놓든지 하려고요. 어, 약간 아까 말씀드린 그 아이보리톤 배경에, 어, 보라색 꽃이에요. 보라색 꽃이고 날씨가 맑았다면 훨씬 색감이 예쁘게 표현됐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가격은 마찬가지로 십이 번이고요. 이십칠 번 화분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이고 사이즈는 같아요. 어, 이십육 번이랑 똑같아요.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너비는, 너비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오늘 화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어, 제가 아, 이게 비가 너무 오니까 영상을 찍기도 참 애매해서 지금 평소처럼 자주를 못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나긴 장마에 너무 힘들어 하지 마시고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식물들도 힘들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그냥 어느 정도 식물이 힘들어하고 조금 웃자라고 어, 뭐 그 중에 또 녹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죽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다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우리가 식물을 키우는 이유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식물을 키우는 이유는 식물을 위해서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정신건강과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힘든 시기에 너무 막 몰, 골두, 골몰해서 식물들을 쳐다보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지 마시고요. 어, 정 내가 하, 좀 그렇다 싶으면 제 생각에는 아, 유튜브도 보지 마세요. 식물도 쳐다보지 마세요. 어느 정도 좀 내쳐두세요. 내가 해줄 수 있는 뭐 살균 정도 이런 거 해놨다면 그냥 냅두세요. 네가 뭐 조금 웃자라든 조금 녹든 이파리를 좀 떨기든 냅두세요. 냅두고 시간이 지나고 가을이 되면 얘들 또 예뻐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자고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